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간단하게 큐넷에 올라온 공지사항 내용을 하나 확인하고자 어, 이번에 또 동영상을 남겨놓습니다. 어, 더 자세한 사항은 큐넷 사이트 이 홈페이지를 항상 수시로 들어가셔서 변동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꼭 하셔야겠죠. 자, 어떤 내용이냐면 그 시험 예약 일정이 바뀌었어요. 이번 이십일 년도 어, 기사 사 회차 필기시험 원서 접수 일정이 조정이 돼서 지금 공지사항이 떴는데, 어, 앞전에 그 공휴일에 관한 뭐 법률 제정이 뭐 새롭게, 어, 만들어지면서 팔월 십육일이 이제 그 대체 공휴일로 지정됨에 따라서, 어, 원서 접수 일정이 조정됐죠. 그래서 원래는 팔월 십육일부터 팔월 십구일이었던 게 이제는 팔월 십칠일에서 팔월 이십일까지, 그래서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사 일 동안 원서 접수를 받는 일정으로 시행이 된다라고 이렇게, 예, 파란 색깔로 사각형으로 이렇게 표시를 강조했네요. 자, 그래서 하루씩 연기가 됐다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산업기사 접수 일정과 동일하게, 어, 적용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어, 이거 꼭 참고하셔서, 아씨, 왜 이거 저기 접수 시작 안 하지? 이렇게, 이렇게 막 저기 계시지 마시고, 예, 꼭 공지사항, 변동사항에 대해서, 어, 체킹을 꼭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기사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꼭 참고하시고요. 네. 어, 그 다음 또 이제 다른 공지사항 또 한번 좀 확인해 볼까요? 자, 공지사항 또 이 놀라운 게 있나 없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기사 삼 회차 필기시험 수험자 안내문. 뭐 이거는 뭐 앞전에 제가 봤던 거 같고, 네, 중요한 거는 이번에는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이거. 아, 그 다음 원서 접수 꼭 항상 다시 강조드리는 거. 매번 강조하는 건데, 네, 크롬이나 뭐 엣지 브라우저, 웨일 브라우저를 이용하는 분들은 반드시, 어, 이 해당 브라우저 이 보안 정책 세팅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세팅을 봐 놓으셔야지만 원서 접수 당일날 그 결제 세션 확인 실패 오류를 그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라는 거를, 어, 미리 확인하시고, 아나니 접수 이거 설정하는 거 잘 모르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익스플로러 브라우저를 꼭 활용하라고 여기 지금, 어, 공지사항 올라왔죠. 네, 체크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어, 칠월 말 현재 기준, 어, 공지사항은 큐넷 공지사항이 이게 전부네요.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